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백자연입니다. 아, 아, 어느 또 시청자분께서 어, 서열 정리를 완벽하게 하려면은 백호를 또 격리를 시켜 놓아야 한다, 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전에 제가 한번 그런 방법을 써봤어요. 아, 그래도 그때도 엄청 싸우더라고. 근데 오늘은 어떤가 하고 또 어, 반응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똑순이하고 순돌이만 아, 풀어놓은 상태입니다. 백호는 지금 아, 대기실에 있어요. 대기실에. 음, 아직까지는 큰 다툼이 없습니다. 야, 오늘은 조용하네. 백호 하나 없다고 이렇게 조용한가? 저번엔 다퉜는데. 순돌아, 물 먹게 좀 귀찮게 하지 마. 예, 지금 막, 어, 오월 십일일 약수터에 지금 이 녀석들, 어, 저 묵을, 어, 저 먹을 물하고, 어, 녀석들 물 먹을, 어, 그 물하고, 어, 길러오는 길에 덤으로, 어, 길러오면서, 어, 집에 차를, 어, 집 안으로 넣기 전에, 음, 밖에다 저렇게 어, 대문 앞에다 놓고, 어, 이 녀석 풀어놔 봤습니다. 아, 이 둘만 있어도 뭐 다투거나 이런 게 없네요.
근데 똑순이가 수컷 한 명 정도는 그냥 상대해줄 만한데 둘이 귀찮게 하니까 아마 그러지 않았나, 그런 것도 있고, 또 순돌이 녀석이 어, 백호한테 또 경쟁자니까 아무래도 같은 수컷이니까 아, 그런 거로 인해서 또 순돌이가 어, 똑순이한테 또 그러지 않았나. 예, 현재까지는 다투지 않고 음, 장난하며, 어, 장난하면서 잘 어울리고 있어요. 일단은요. 아, 아직 어, 정상적으로 지금 잘 어울리고 있네요. 그러면 반응이, 야, 물 다 쏟는다. 백호를 풀어놨을 때 그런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순돌이, 어, 순돌이의 그 반응이라든가 똑순이의 그 어떠한, 아, 그런 모습을, 반응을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백호를 지금 바깥에 안에서 끙끙거립니다. 예, 꺼내줄게. 자, 백호야 나와봐. 어우, 잘 뛴다. 아, 양쪽으로 똑같이 수컷이 귀찮게 했다고 해도 왜 똑순이는 순돌이한테만 으르렁거리고 그러는, 그러는지.
아, 백호는 나 그냥 그냥 풀어놓자마자 볼 일이구나. 똥 싸게! 이리 와! <clears throat> 이리 와봐! 똑순이가 백호한테 으르렁거려도 백호가 비켜줘요. 뭐 강아지 때부터 서열정대가 비켜주는데 다툼이 없어요. 그런데 어, 저런 행동을 만약에 순돌이가 똑순이한테 했다면은 바로 다투는 그런 현상이 오죠. 예, 큰. 백호야, 이리 와봐. 백호야! 어, 이렇게 멀쩡한 것들이 백호만 풀어놓으면 그러네. 응? 똑순이도 그렇고, 순돌이도 그렇고. 어? 둘이 있을 때는 안 다투는데 왜 백호만 풀어놓으면 다투냐고, 이 새끼야. 어?
백호 없을 때는 순돌이가 양보를 안 해요. 어, 양보를 해요. 근데 백호가 있으면은 순돌이는 그 똑순이한테 대들어요. 아, 지금 현상이 그렇습니다, 지금. 네. 아니, 순돌이가 순한 양이 됐네. 응? 백호 때문에 그 경쟁 심리가 있는가 봐요. 백호 없을 때는 이렇게 순돌이가 다투지도 않고 똑순이도 그렇고, 그냥 똑순이가 조금 뭐, 어, 순돌이한테 입질을 해도 순돌이가 참아줘요. 근데 백호하고 같이 있을 경우에는 참질 않아요. 아, 그러네요. 똑순이가 얼른 얼굴에 털갈이를 해야 되는데 완전 원숭이 상이네, 원숭이 상. 응? 예. 둘이 있을 때는 똑순이도 그렇게 막 저거 하진 않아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순돌이 녀석이, 응? 똑순이 보고, 아, 왜 백호한테만 정을 주고 나한테는 정을 안 주냐, 막 그런 항의하는, 같이 있을 때는 그러는 것 같아요. 뭐 그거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다시 한번 백호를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백호야, 나와봐. 나와. 이 새끼 또 어디서 또 입술이 한번 올렸었나? 왜 핏자국 같은 게 저리 있어. 됐어, 그만해 이제. 네, 이상으로 오늘 녀석들의 반응을 지켜봤습니다. 자, 영상은 아이씨, 저리가 백호. 저리가, 니가 있으면 안 돼. 백호 저리가. 아, 영상을 끊으려 했더니 또 이러네, 이 녀석들이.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